네, 여의도 타임즈입니다. 아침에 나온 증권사 내용을 바탕으로 전해드릴 거고요. 사실 최근에 전기차 관련주 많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상반기는 테슬라가 판매를 잘해서 그런 흐름들이 있었고 과연 하반기는 더 괜찮을런지 그걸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전기차 관련주 중에 LG화학의 목표 주가가 상향된 흐름들이 있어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LG전자 목표 주가를 상향했는데 최근 전기차 흐름이 어떻게 될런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판매는 긍정적이고요. 그리고 정책의 모멘텀이 붙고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유럽 가장 중요한 모멘텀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쪽에서도 지원책 출시 기대감으로 상승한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단기 급등에 따라서 변동성은 있을 수 있지만 수요가 받쳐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진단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배터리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쪽의 단점을 극복해야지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성장 가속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혁신의 가속화가 나타나고 있는 거고 유럽 정부 지원책 이 부분 때문에 실제 수요가 받쳐줄 것이다라는 논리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LG화학 배터리 가치 이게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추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고 하반기 테슬라 판매가 괜찮게 나타나면서 긍정적인 모멘텀이 이어질 것이다. 결국 안과 밖에 플러스 요소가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만 원에서 57만 원으로 14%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유는 전기차 배터리 사업 가치를 올렸기 때문인데 이전에는 33조 원이었는데 이걸 38조 원으로 상향 조정하겠다라는 이유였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 만나볼게요. 전기차가 괜찮을 수 있는 건 테슬라 영향도 굉장히 큰데 이 테슬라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고 시장 성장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투자를 더 하고 있고 이러면서 전기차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띄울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중요한 재료가 두 개 딱 붙어 있습니다. 이걸 잘 이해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테슬라가 이 중국 쪽에서 배터리 1위 업체가 있는데요. 이게 CATL입니다. 여기와 손을 잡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배터리 기술이에요. 이걸 적용시키기로 했는데 사실 LFP 배터리라는 게 예전에는 에너지 밀도가 참 낮아서 전기차 시장에 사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걸 살려낸 겁니다. 여기 플러스 CTP라는 기술을 적용시켜서 전기차에 적용을 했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옆에 재료인데요. 이런 배터리 기술을 적용하면은 배터리 가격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배터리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부담이 덜할 수 있겠죠. 게다가 수명을 올리는 배터리 수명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전략까지 더해진다면 전반적으로 배터리 기술 혁신이 나타날 수 있고 전반적인 전기차 시대에 훈풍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원리로 접근했습니다. 배터리 가격이 떨어지는 이 요인이 굉장히 중요해서 기술력에 의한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 한 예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바로 폭스바겐이에요. 폭스바겐도 비슷한 원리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전기차 제조 원가가 전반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쭉 내려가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 폭스바겐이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보조금이 없어도 저 도움을 받지 않아도 전기차의 배터리를 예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전기차 parity 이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기타 고정비 그리고 powertrain 비용, 개발비 이런 거를 낮춰서 제조 원가를 낮추겠다라는 흐름들이 나타났고 전기차 parity라는 거는요. 내연기관차와 전기차의 그 유지 비용을 비슷하게 가져가는 겁니다. 전기차를 상용화하지 못했던 이유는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서인데 내연기관과 유지 비용이 같아진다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 거고 폭스바겐에서 가까운 시일 내에 보조금 없이도 전기차 parity, 가격, 유지 비용이 비슷해질 것으로 예상한다라는 근거가 이 자료에 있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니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한 이 예상은 22년에서 23년 정도 바라보고 있으니까 얼마 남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의 모멘텀이 더 있는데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럽 집행위가 경기 부양책의 일환으로 전기차를 생산하고 판매하고 충전 인프라 투자에 대한 지원책을 논의 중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친환경차 투자 펀드도 조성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충전 시설을 확대하겠다라는 언급까지 했습니다. 프랑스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 산업 지원책을 80억 유로입니다. 발표를 했고 그리고 전기차 구매 보조금 이 부분을 7천 유로로 상향 조정하겠다. 그래서 25년까지 총 100만 대의 친환경차를 생산으로 목표로 하겠다. 유럽 시장에서 이렇게 되면 전반적으로 우리나라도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이 파이를 나눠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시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투자 포인트는 딱 두 가지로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상반기에 많이 팔렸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전기차 주가가 오르는 흐름들이 있었는데 하반기는 조금 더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가격 추가 인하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들 말씀드렸죠. 테슬라에 대한 모멘텀이 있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도 21년도에 이 전기차가 생산될 예정에 있는데 이러면서 유럽 전기차 판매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유럽 전기차 시장의 성장 모멘텀이 있는 거고 이렇게 되면서 전기차로 전환되는 흐름들이 가속화될 것이다라는 부분 때문에 결국 LG화학은 긍정적일 것이다라는 판단이었고요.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으니까 이 부분 살펴보시죠. 전기차 관련주는 끊임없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포인트 전해드렸고요. 여의도 타임즈 시간이었습니다.